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호주산 유칼립투스 꿀을 스틱 형태로 즐겨보세요. 비투 옐로우박스 허니스틱 250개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맛있는 꿀을 맛보세요. 간편하게 꿀을 즐길 수 있어 좋습니다. 4위입니다. 캐나다 청정지역에서 온 피스리버허니 유기농 생꿀 2kg. 자연 그대로의 달콤함이 입안 가득 퍼져요. 건강하고 맛있는 꿀, 지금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뉴질랜드 퓨리티 마누카꿀 UMF10 플러스 1kg. 코스트코에서 만나는 특별한 꿀, 건강한 달콤함을 느껴보세요. 44,900원으로 당신의 일상에 활력을 더하세요. 2위입니다. 원산지보증 사양벌꿀 아카시아꿀 1kg. 은은한 아카시아 향과 부드러운 달콤함이 가득한 국산 튜브꿀입니다. 온 가족 건강을 위한 맛있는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보담 사양벌꿀 2.4kg. 자연의 달콤함을 가득 담아 42,000원에 만나보세요. 품질 좋은 꿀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기회. 지금.